김가온.
김가온.
몇 살?
7살.
7살. 읽으면서 땡. 18 더하기 1은 됐어요. 19 더하기 1은 땡.
지워.
그러니까 가온이 선생님이 지금 읽으라고 그랬어. 선생님처럼 19 더하기 1은 하고 읽고 나서 쓰는 거야.
네.
예, 해보자. 읽어.
그런데 나 말하는 거 힘든데요.
뭘 힘들어. 19 더하기 1은 하고 읽어야지.
12,
20.
20,
또 읽어보세요.
24.
<laughs>
지워, 지워. 뭐, 다운
그 연필 놓을 때 살살 놔야 됩니다. 제출. 우리 가온이 글씨 엄청 잘 쓴다.
한 장 남았어?
시작. 와, 패드에다 이제 하는 것도 정확하게 잘하네. 19 더하기 1은 땡. 그러니까 읽어야지. 앞에 숫자를 읽고서 보고서 머리로 덧셈 한 다음에 쓰는 거야.
20.
알겠습니까?
네. 22.
잘했어요. 제출. 또 뒤로 넘기고.